아, 저희 브로큰 발렌타인 멤버들 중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하는 멤버가 있습니다. 브로큰 발렌타인 드러머 쿠파 소개합니다. 아, 쿠파군 인사 한마디 드리세요.
안녕하세요.
쿠파, 쿠파.
아, 재밌다, 이거.
예, 감사합니다. 브로큰 발렌타인 앵콜송 보내드리고 내려가겠고요. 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오늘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여러분들을 더 행복하게 해드릴 일이 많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아, 그리고 오늘 이 무대에서는 모든 밴드들, 그리고 탑밴드에 참가했던 모든 밴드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락밴드들에게 여러분들의 이 큰 사랑 듬뿍듬뿍 나눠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